안녕하세요, 마이린입니다. 여러분은 어떤 팝잇을 가장 좋아하시나요? 저희 집에는 정말 다양한 종류의 팝잇이 있는데요. 오늘은 제가 어떤 팝잇을 가장 좋아하는지 팝잇 이상형 월드컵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집에 있는 팝잇 중에서 제가 32개의 팝잇을 골라왔는데요. 저도 제가 어떤 팝잇을 좋아하는지 정말 궁금한데요. 그럼 지금 바로 팝잇 이상형 월드컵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팝잇은 바로 이 팝잇입니다. 이거는 좀 고르기 힘드네. 팝잇은 이 누르는 느낌이 정말 좋더라고요. 이 소리도 좋고 느낌도 좋고. 그래도 색깔은 단색인 게 좀 이쁜 것 같아서 민트색으로 가겠습니다.
하얀색 곰하고 화려한 보라색 코끼리 준비했어요.
둘 다 귀여운데 어떤 걸로 하지? 저는 개인적으로 북극곰이 좀 더 귀여운 것 같아요, 코끼리보다는.
그래요?
네, 그래서 북극곰 선택하겠습니다.
이번에는 푸른색 계열로 한번 골라봤는데요. 초록색 스파이더맨과 그리고 카키색의 총 모양을 골라봤어요.
저는 개인적으로 총이 좋은 것 같아요. 왜냐하면 이 스파이더맨은 이 눈 때문에 못 누르는 부분도 많고, 그리고 모양이 복잡해서 누를 때 좀 불편해요. 대신 총은 이렇게 잡을 수도 있고 색깔도 이쁘고, 지금 자세히 보시면은 이 버블마다 이렇게 약간 총 모양이 있어요. 굉장히 멋집니다. 저는 총이 더 좋은 것 같아요. 이번엔 둘 다 문어인데요.
노란색은 일반 문어, 하늘색은 야광 문어입니다.
이쪽은 눈이 없고 입이 없지만 야광이라는 장점이 있고, 이거는 눈이 안 눌려요.
네. 근데 문어 노란 거 뒤집으면 뒷면 똑같잖아요.
맞아요. 그렇네. 이 뒷면하고 똑같이 생겼네, 생각해보니까.
네.
저는 개인적으로 야광 문어가 더 좋은 것 같아요. 전 야광이 좋거든요.
노란 부엉이와 그리고 핑크색 고양이 골라봤어요.
아, 이번엔 몰라. 약간 좀 고민되네요. 이 부엉이는 표정이 너무 귀여워요. 눈 땡그란 게 너무 귀엽고, 뭐 헬로키티는 원래 워낙 인기가 많으니까 저는 헬로키티로 가겠습니다. 헬로키티가 저희 학교에서 인기가 되게 많더라고요.
물속에 사는 동물로 골라봤는데요. 거북이랑 악어예요.
거북이랑 악어. 거북이는 여기 보시면요, 이 선 있죠? 이 라인이 굉장히 높아요. 약간 걸리는 느낌이 있어요.
이렇게 부딪히는 느낌.
대신 이렇게 멋진 알파벳들이 많이 써져 있어요. 악어는 입이 보여져요, 입이. 저는 거북이를 선택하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이렇게 얼굴까지 있는데 더 귀여운 것 같아요.
팔찌 팝잇하고 팝잇 케이스인데요. 둘 다 어디에 매칭할 수 없어서 모아봤어요.
네, 팔찌 팝잇은 그냥 이렇게 차고 다니면서 많이 누를 수 있을 것 같아요.
근데 그거는 차면 안 눌러져요. 그래서 그냥 모양이야.
아, 그러니까 그게 좀 아쉽긴 해. 그리고 이거는 팝잇 케이스 누르면 소리가 나죠?
네, 네.
그래도 팔찌 팝잇은 이제 가지고 다니면서 전혀 누를 수가 없기 때문에 이 팝잇 케이스를 선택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번에는 휴대폰 케이스 팝잇하고 휴대폰 모양 팝잇을 준비해봤어요. 먼저 이 휴대폰 케이스는 느낌이 좋아요. 이렇게 누르는 느낌이 좋은데 단점은 한번 핸드폰을 끼면은 뒤집어서 다시 누를 수가 없다. 휴대폰 모양 팝잇은 여기는 느낌 좋은데 여기는 안 눌려요. 그래서 저는 휴대폰 케이스 팝잇 선택할게요. 어? 이거 내가 좋아하는 팝잇인데?
네, 꽃 모양 팝잇인데요. 색깔만 다른 걸로 준비해봤어요.
이 버블 누르는 느낌이 너무 쫀득쫀득해서 정말 좋아합니다. 저는 하얀색을 선택하겠습니다.
오.
왜냐하면 이 색깔이 하얀색하고 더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 한쪽은 핑크 glitter 팝잇, 그리고 이거는 보라색 민트색 팝잇이네요.
네, 컬러 진짜 예쁘죠?
이게 가까이서 보면 진짜 예뻐요. 이것도 예쁘고 이거는 버블 누르는 느낌이 정말 좋아요. 저는 느낌이 더 좋은 이 팝잇을 선택하겠습니다.
팔각형 팝잇들로 준비했는데요. 푸른 색깔이 있는 팝잇, 그리고 무지개 색깔이 있는 팝잇이에요.
아, 둘 다 마음에 드는데 근데 저는 개인적으로 이 팝잇이 더 좋은 것 같아요. 왜냐하면 이 무지개색 팝잇보다는 이 누르는 느낌이 훨씬 좋아요. 그리고 여기 보면은 알파벳이 이렇게 쫙 나와 있는데 이 느낌이 뭔가 알파벳이 있으니까 더 좋은 느낌? 이번에는 fidget spinner네요. 한쪽은 8개 있는 거고 한쪽은 5개가 있는 fidget spinner 팝잇입니다. 야, 소리가 정말 좋아요. 이거 팡팡 터지는 느낌? 느낌도 너무 좋고 그리고 또 돌려도 너무 예뻐요. 그리고 5개가 있는 팝잇. 이것도 색깔이 이쁘네요. 저는 둘 다 너무 좋지만 이 검은색 fidget spinner 팝잇으로 고르겠습니다.
미니미한 네모 팝잇과 그리고 강아지 모양 두 개밖에 없는 팝잇을 골랐어요.
강아지는 이게 버블이 커가지고 누르는 느낌이 굉장히 좋고 그리고 이게 진짜 얇아서 그런지 엄청 부드러워요, 누르는 느낌이. 그리고 이거는 9개.
네.
이건 제가 예전에 학원 다닐 때 굉장히 많이 가지고 다녔는데 조그매서 누르기 좋더라고요. 저는 이 팝잇을 선택하겠습니다. 이번에는 둘 다 네모 모양 팝잇인데요. 이거는 버블이 약간 뻑뻑한 느낌이 있어요, 살짝. 그거 빼고는 뭐 크기도 크고 너무 좋은 팝잇이죠. 이거는 거의 오리지널 팝잇.
소리 좋은데?
야, 역시 이게 누르는 느낌이 좋긴 하네요. 저는 느낌이 좋은 이 작은 팝잇으로 하겠습니다. 이번에는 16 곱하기 16 사이즈 팝잇이네요.
네, 하나는 정사각형이고 하나는 퍼즐 모양이에요. 이건 정말 마이린의 개인 취향입니다. 팝잇 감별사도 아니고.
느낌이 이게 더 좋네. 저는 퍼즐 팝잇으로 결정하겠습니다. 이번엔 엄청나게 차이가 나는데요. 어몽어스 모양 대 초대형 어몽어스.
네, 하나는 파스텔 톤이고 하나는 무지개빛이에요.
이야, 뭐 사이즈가 뭐 비교가 안 되네요. 네. 어몽어스 팝잇도 물론 좋긴 좋은데 여러분 그래도 초대형 어몽어스 팝잇으로 고르겠습니다. 이제 32강이 끝나고 16강입니다. 북극곰 팝잇 대 이 팝잇인데요. 저는 아무래도 이게 훨씬 좋은 것 같아요. 느낌이 정말 넘사벽이거든요. 이번에는 총 모양 팝잇 대 야광 문어 팝잇인데요. 아, 이것 좀 고민되네.
맞아요. 둘 다 매력적이죠?
아무래도 야광을 많이 안 쓰기 때문에 저는 총 모양 팝잇 선택할게요. 이번에는 거북이 팝잇 대 헬로키티 모양 팝잇입니다. 아, 이것 좀 고민되는데 둘 다 너무 귀엽잖아요. 저는 더 귀여운 헬로키티 팝잇을 선택하겠습니다. 이번에는 이색 팝잇인데요.
네, 둘 다 케이스예요. 팝잇 케이스, 핸드폰 케이스.
저는 개인적으로 이 팝잇 케이스에서 나오는 소리가 별로 이쁘지 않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팝잇 폰 케이스를 선택하겠습니다. 이번에도 정말 화려한 팝잇인데요. 꽃 모양 팝잇 대 보라 민트 팝잇입니다. 아, 이것도 고민되는데 이건 색깔이 이쁘고 이건 느낌이 정말 좋거든요.
저는 꽃 모양 팝잇을 선택할게요. 이게 느낌이 정말 좋거든요. 이번에는 푸른색 팝잇하고 fidget spinner 팝잇이네요. 이거는 저는 좀 압도적이라고 생각해요. 이 fidget spinner 팝잇 느낌이 정말 좋거든요. 이 fidget spinner를 선택하겠습니다. 이번에는 정사각형 팝잇인데요. 이거는 열쇠고리, 그리고 이거는 오리지널 팝잇입니다. 그래도 이게 좀 더 누르기 많고 느낌이 좀 더 좋은 것 같아요. 그래서 오리지널을 선택할게요. 이번에는 엄청 큰 팝잇들의 대결인데요. 16 곱하기 16 퍼즐 팝잇 대 어몽어스 초대형 팝잇입니다. 이렇게 큰 것끼리 대결하면은 물론 더 큰 게 좋겠죠, 여러분? 누를 게 많은 게 좋고, 그리고 이거는 디자인도 이쁘고 색도 이쁘기 때문에 저는 어몽어스 초대형 팝잇을 선택하겠습니다. 이제 8강입니다. 정말 몇 개 안 남았는데요. 이번에는 이 바닐라 팝잇 대 총 모양 팝잇입니다. 이거는 제가 이 팝잇을 정말 좋아하거든요. 그래서 웬만한 팝잇보다 이게 더 좋을 것 같아요. 이걸 선택하겠습니다. 이번에는 헬로키티 팝잇 대 핸드폰 케이스 팝잇인데요. 사실 핸드폰 케이스 팝잇은 이게 단점이 좀 많이 있어요. 핸드폰 끼면은 한 번밖에 못 누르고, 그리고 핸드폰 사이즈가 너무 커지고 단점이 많기 때문에 저는 헬로키티 팝잇을 선택하겠습니다. 이번에는 꽃 모양 팝잇 대 fidget spinner 팝잇인데요. 둘이 디자인이 거의 똑같아요. 대신 이거는 안 돌아가고 이건 돌아가고인데, 그래도 이렇게 조그만 것보다는 큰 게 좋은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이 큰 꽃 모양 팝잇을 선택하겠습니다. 이번엔 특별한 대결인데요. 처음 나온 팝잇 대 가장 최근에 나온 팝잇. 근데 아무래도 이건 사이즈가 너무 차이가 나서 지금 보시면은 얘는 거의 발도 안 돼요.
다리 한 짝밖에 안 되네요.
네, 저는 어몽어스가 더 좋은 것 같습니다. 어몽어스로 선택! 여러분, 이제 4강입니다. 여기까지 올라온 팝잇들은 정말 대단한데요. 첫 번째로 바닐라 팝잇 대 헬로키티 팝잇인데요. 헬로키티 팝잇이 정말 귀엽긴 하지만 이 바닐라 팝잇이 정말 좋아요, 느낌이. 그리고 제가 아까 말했다시피 정말 바닐라 팝잇은 웬만한 팝잇이 아니고선 이길 수 없기 때문에 바닐라 팝잇을 선택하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결승 진출자는 바로 이 팝잇이네요. 두 번째 결승 진출자를 한번 골라볼게요. 초대형 어몽어스 팝잇 대 꽃 모양 팝잇입니다. 안타깝게도 꽃 모양 팝잇도 정말 좋은데 너무 강적에 만나버렸네요. 얘도 뭐 한쪽 다리 정도밖에 안 돼요, 크기가. 저는 초대형 어몽어스 팝잇을 선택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이상형 월드컵의 마지막 바로 결승전입니다. 바닐라 팝잇 대 어몽어스 팝잇, 초대형 팝잇이 결승으로 올라왔는데요. 엄마, 나 어떤 팝잇 뽑을 것 같아?
응? 이니는 왠지 원조로 좋아했던 팝잇을 뽑을 것 같아, 이나.
아, 그래?
시청자분들 뭔지 아시겠죠?
알겠습니다. 여러분, 전 속으로 마음을 정했는데요. 그럼 이제 우승자를 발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승자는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바로 어몽어스 초대형 팝잇입니다.
예, 팝잇 이상형 월드컵 우승자는? 오, 뭐 엄마 틀린 거야?
엄마 틀린 거야. 어몽어스 팝잇이 크기가 너무 커서 뭐 범접할 수가 없어요.
진짜 초초초대형이 이기지 못하네요.
네, 아무리 느낌이 좋아도 이렇게 버블이 많은 거에는 뭐 다양할 수가 없죠. 근데 이렇게 초대 우승자가 이렇게 어몽어스 팝잇으로 결정이 됐는데 느낌이 어떠신가요? 너무 영광스럽고요. 어떡하죠?
우승자인데 왜 목소리 변조를 해요?
네. 오늘은 이렇게 마이린의 최애 팝잇을 골라봤는데요. 여러분은 어떤 팝잇을 가장 좋아하시나요? 댓글로 많이 남겨주세요. 그러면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